한국인 중에서 노트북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그 중에서 노트북을 사려고 고민한 사람 중에 LG그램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사과 모양 다음으로 선호하는 것도 LG그램입니다. 그만큼 한국 소비자들 사이에서 LG그램은 대단한 선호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사과 모양 다음으로 가격이 부담되기도 하지만 성능과 여러 스펙을 고려하면 사실 비싼 것도 아니죠. 노트북을 여러 번 사는 것도 아니고 한 번 사면 몇 년은 쓰니까 말입니다. 리뷰를 보면 휴대성, 성능, 디스플레이 등 불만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것을 뒷받침하듯 매년 LG그램에 대한 수요도 높고 품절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격보다 품질이 우선이기 때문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LG그램 준비했습니다. 한국 노트북의 자존심 LG그램. 바로 시작합니다. LG 2024 그램 Pro 16인치 모델을 보면 CPU가 인텔 코어 울트라 5 125H이고 SSD가 256GB입니다. 또한 AI 작업까지 빠르게 처리하는 CPU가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램은 16GB이고 GPU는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입니다. 놀라운 속도의 빠른 그래픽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윈도우를 포함한 OS를 포함하고 있고요. 무게 1.19kg으로 놀라울 정도로 가볍습니다. 이동이 많은 한국인들에게 정말 부담없는 무게입니다. 얇고 가벼운 디자인이 어떤 상황에도 휴대할 수 있어 큰 장점입니다. 가볍지만 지구력도 만만치 않아 하루의 시작부터 끝까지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한 그램 중에 가장 완성도가 높은 2024 LG그램은 성능이 뛰어나면서도 발열과 소음이 정말 적습니다. 대학생이나 직장인뿐만 아니라 디자이너, 게이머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어떤 사물을 보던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실 겁니다. 16대 11의 배율로 16인치 모델보다 30% 더 큰 화면을 제공합니다. 보조 숫자 키보드가 있어서 엑셀 작업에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144Hz 고주사율로 부드럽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진정한 프로는 끊김없이 부드럽죠. 빠른 액션 화면의 게임도 끊김없이 현실감 넘치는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몰입을 극대화시켜줍니다. 디자인 작업 등의 색 지원율이 높아 아주 적합합니다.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원활한 4K 영상 편집은 물론 빠른 이미지 안정화와 각종 특수 효과도 문제없이 진행하며 렌더링 시간은 줄이고 영감은 늘리는 영상 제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30장이 넘는 이미지를 한 번에 무리 없이 띄우고 고용량의 원본 이미지 파일을 빠르게 작업합니다. 대용량의 일러스트도 자유자재로 편집하고 생성형으로 채우기와 노이즈 제거, upscaling까지 뭐 하나 버릴 게 없습니다. 또 preset된 3D 모델 생성과 회전 2D 도면 생성 등 인테리어부터 건물 설계, 도시 설계까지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앱 프로그래밍과 머신러닝 프로그래밍에서부터 빅데이터 분석까지 만능입니다. 인텔 AI 부스트와 높은 전력 효율 설계로 고성능 작업과 AI 기능을 매끄럽게 구현합니다. 인텔의 엄격한 성능, 디자인, 휴대성, 품질 기준을 충족한 인텔 EVO 에디션 인증 획득으로 당연한 결과입니다. 더욱 강력해진 메가 듀얼 물링팬으로 총 178개의 날개가 유입되는 바람의 양을 36% 늘려 프로급의 작업도 고성능의 작업도 무리 없이 해냅니다. 빠른 액션 영상은 더 매끄럽게, 스크롤은 더 부드럽게, 어떤 움직임도 실제처럼 자연스러움을 구현합니다. 그램 속 다양하게 자리 잡은 AI 소프트웨어로 그램을 더 편리하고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묵직한 저음과 함께 공간을 가득 채우는 돌비 애트모스의 입체 사운드로 생생한 몰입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가벼운 무게, 편리한 기능, 든든한 성능의 그램을 만나보세요. LG그램을 살펴보면서 이 노트북이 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뛰어난 휴대성, 강력한 성능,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LG그램은 단순한 노트북을 넘어 우리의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동반자입니다. 여행 중이든 사무실에서든 혹은 집에서든 LG그램은 언제 어디서나 믿음직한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제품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하신가요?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LG그램처럼 똑똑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